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우리의 영웅 황영웅 가수를 기다리고 있는 여러분들의 그 뜨거운 마음을 저도 함께 마음에 담고 소식을 또 듣고 또 여러분께 전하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제는 황영웅 가수가 데뷔해도 복귀해도 이제는 남고도 남아야 할 우리가 뉴스들과 소식들이었습니다. 많이 전했는데 하지만 우리가 귀한 보배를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쉽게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지고 또 팬 여러분들이 마음이 이렇게 수만 명의 우리 팬덤이 생긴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어떤 소식으로 어떻게 우리를 또 놀래키게 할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제는 황영웅 씨의 팬덤이 정말 10만 대군이 이제는 되어 가기에는 이제는 시간적인 문제인 것 같습니다. 빨리 황영웅 가수가 나오기를 기다리는 뜨거운 마음들을 대변하는 뉴스 속으로 우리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곳이 아이벡스 스튜디오입니다. SBS 필채널 더 트롯쇼와 SBS M 더쇼 촬영하는 건데요. 이곳에는 지금 많은 분들이 오셨고 저도 티켓을 받았는데 뽑았는데 똥손입니다. 똥손. 915번을 뽑았습니다. 자, 잠시 후에 여기 안에 잠깐 제가 스태프들을 보러 왔는데요. 여기에서 우리 황영웅님 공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정모죠. 네, 서울, 남부, 북부, 그리고 여기 많은 분들이 있는데 다들 너무 감사하게 환영해 주시고, 네, 그렇습니다. 자, 황영웅님 많이 사랑하시죠? 네. 황영웅님 얼만큼 사랑하세요? 네, <laughs> 많이 많이 사랑해요. 네. 자, 여기가 바로 현장인데요. 네. 황영웅님 많이 예뻐해 주세요. 다 잘 될 거예요. 네. 네. 바로 여기 아이벡스 스튜디오. 네. 여기 현장 와보니까 일반 방송국 스튜디오보단 조금 작지만서도 정모하기에 딱 좋습니다. 여기 지금 많은 분들이 있는데 1,000명 정도가 있고요. 네, 여기, 네. 네. <laughs> 황영웅님 팬들이라서, 네, 저는 옷을 한 사이즈를 받았는데 XS 라지밖에 없다고 하니까 네라고 하고 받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리허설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어제는 리허설을 했는데 잠시 후에 또 리허설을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머니 저기 어디? 네네네네.
실물이 훨씬 낫다.
네.
근데 그거 사진 그건 이상해.
네.
둘, 셋. 네. 자, 여기 이제 황영웅님 팬들이, 야, 정말 많습니다. 네. 이렇게 돼서요. 네. 하나, 둘, 셋. 네. 자, 바로 여기입니다. 잠시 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곳이 아이백스 스튜디오입니다. SBS 필채널 더 트롯쇼와 SBS M 더쇼 촬영하는 건데요. 이곳에는 지금 많은 분들이 오셨고, 저도 티켓을 받았는데 뽑았는데 똥손입니다. 똥손. 915번을 뽑았습니다. 자, 잠시 후에 여기 안에 잠깐 제가 스태프들 보러 왔는데요. 여기에서 우리 황영웅님 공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정모죠. 네, 서울, 남부, 북부, 그리고 여기 많은 분들이 있는데 다들 너무 감사하게 환영해 주시고, 네, 그렇습니다. 자, 황영웅님 많이 사랑하시죠? 네. 황영웅님 얼만큼 사랑하세요? 네, <laughs> 많이 많이 사랑해요. 네. 자, 여기가 바로 현장인데요. 네. 황영웅님 많이 예뻐해 주세요. 다 잘 될 거예요. 네. 네. 바로 여기 아이벡스 스튜디오. 네. 여기 현장 와보니까 일반 방송국 스튜디오보단 조금 작지만서도 정모하기에 딱 좋습니다. 여기 지금 많은 분들이 있는데 1,000명 정도가 있고요. 네, 여기, 네. 네. <laughs> 황영웅님 팬들이라서, 네, 저는 옷을 한 사이즈를 받았는데 XS 라지밖에 없다고 하니까 네라고 하고 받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리허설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어제는 리허설을 했는데 잠시 후에 또 리허설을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머니 어디 계세요?
어머니 저기 어디?
제가 보고 싶은데 실물이 훨씬 낫다.
네네네네. 네.
근데 그걸 사진 그건 이상해.
네. 둘, 셋. 네. 자, 여기 이제 황영웅님 팬들이, 야, 정말 많습니다. 네. 이렇게 돼서요. 네. 하나, 둘, 셋. 네. 자, 바로 여기입니다. 잠시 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곳이 아이백스 스튜디오입니다. SBS 필채널 더 트롯쇼와 SBS M 더쇼 촬영하는 건데요. 이곳에는 지금 많은 분들이 오셨고, 저도 티켓을 받았는데 뽑았는데 똥손입니다. 똥손. 915번을 뽑았습니다. 자, 잠시 후에 여기 안에 잠깐 제가 스태프들 보러 왔는데요. 여기에서 우리 황영웅님 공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정모죠. 네, 서울, 남부, 북부, 그리고 여기 많은 분들이 있는데 다들 너무 감사하게 환영해 주시고, 네, 그렇습니다. 자, 황영웅님 많이 사랑하시죠? 네. 황영웅님 얼만큼 사랑하세요? 네, <laughs> 많이 많이 사랑해요. 네. 자, 여기가 바로 현장인데요. 네. 황영웅님 많이 예뻐해 주세요. 다 잘 될 거예요. 네.
왔어 정신.
네. 바로 여기 아이벡스 스튜디오. 네. 여기 현장 와 보니까 일반 방송국 스튜디오보단 조금 작지만서도 정모하기에 딱 좋습니다. 여기 지금 많은 분들이 있는데 1,000명 정도가 있고요. 네, 여기 네. 네. <laughs> 황영웅님 팬들이라서 네, 저는 옷을 한 사이즈를 받았는데 XS 라지밖에 없다고 하니까 네라고 하고 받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리허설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어제는 리허설을 했는데 잠시 후에 또 리허설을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